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찬송가 546장 하겠습니다. 찬송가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말씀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로마서 9장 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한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진 특권에 대해 언급하며 그 특권을 통해 강조되는 중요한 한 가지 가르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바울의 고백을 통해 강조되는 한 가지 가르침을 통해 우리의 삶과 신앙의 중심을 돌아보고 점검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바울은 3절부터 5절까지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진 특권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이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바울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진 6가지 특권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양자됨의 축복을 받았다. 둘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경험하는 축복을 받았다. 셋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에 살아가는 축복을 받았다. 넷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율법을 세워주셨다. 다섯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축복을 받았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수혜자가 되었다. 이처럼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진 6가지 특권은 민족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와 축복임을 알게 하지만 동시에 너무나 불공평한 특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반대로 비유대인에게는 그러한 특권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주어진 특권을 언급함으로써 하나님의 불공정함과 불공평함에 대한 의문이 생길지도 모르는 이러한 내용을 왜 굳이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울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6가지 특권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것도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특권도 특권이 아닌 하나님의 선택이자 뜻이며, 다시 말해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임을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진정한 사람들의 마음이자 중심임을 알려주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고백하는 자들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으로 인정하기보다 늘 자신의 생각과 경험에 따라 자신의 주권을 더욱 내세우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10절부터 18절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계속해서 합니다. 6절, 7절에서 바울은 육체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라에게 약속으로 주신 이삭으로부터 난 자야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진정한 백성임을 말하며 하나님의 택하심, 하나님의 약속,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하나님은 리브가에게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모습 또한 어린 자가 큰 자를 섬겨야 하는 일반적인 기준을 뜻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5절에게 긍휼히 여길 자와 불쌍히 여길 자를 하나님이 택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며 17절에서는 악한 바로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태초부터 이어지는 긴 역사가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과 뜻 가운데 진행되어지고 있음을 강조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겸손히 인정하며 고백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보여주고 있는, 왜냐하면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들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언약 안에 살아가는 존재로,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바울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의 모습과 고백을 보며 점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기보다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할 수 없는 수많은 상황을 마주하기 때문입니다. 가정과 자녀의 문제, 직장과 학업의 문제, 건강과 질병의 문제, 인간관계와 마음의 문제 등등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음으로 기억하며 고백해야 함을 알지만 계속해서 마주하는 삶의 고난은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에게서 계속 멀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끝까지 믿음으로 붙들고 고백한다면 하나님의 완전하시고 선하신 뜻과 계획 가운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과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님 중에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옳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옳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성도임을 고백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며 동시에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끝까지 믿음으로 붙들며 담대히 나아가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주어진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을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며 전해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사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본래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약속 안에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 삶에 마주하는 수많은 문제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의심하게 만들며 하나님이 아닌 세상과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게 만들지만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진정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된 본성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옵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고통받는 성도와 이웃들을 돌아보며 섬기는 사랑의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타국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삶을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 성도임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도임을 고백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며 인정하며 고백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야 함을 우리가 잊지 않고 우리가 늘 고백하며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며 우리가 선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하시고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성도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고통받는 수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마주하는 이웃들을 우리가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며 그들의 관심을 가지며 그들의 아픔과 기쁨에 함께 공감하며 체휼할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성문교회로 하나 되게 하셨으니 아버지, 우리 성문 공동체가 서로를 더욱더 돌아보며 그 돌아봄을 통해 더욱더 믿지 않는 자들을 섬기며 사랑하는 귀한 사랑의 성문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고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멀리 타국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선교사님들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선교의 사역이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모든 삶의 자리에서 모든 사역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선교사님들의 모든 사역 가운데 힘과 능력을 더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며 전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또한 우리에게 선교의